그냥 풀이 너무 길면은 이렇게 누우면서 지저분하게 보여요, 처음에는. 제가 선 깔은데 그 밖으로 안 나가잖아요. 딱 거기까지는. 이제 보면 얘가 간 길의 그 높이가 길 나는 게 천천히 보이실 거예요.
음.
그리고 저 끝에 약간 경사진 데는 그냥 최대한 안 미끄러지게 안쪽으로 해서 뺐어요, 안전하게.
제가 몇 시간 일해요?
그냥 한번 충전하면 한 시간 정도 충전하고요.
네. 네.
평균 작업 시간이 한 사십 분 봐요, 평균.
이거 사십 분만 이거 다 깎아요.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매일 틀어놔야 되는 게 그거죠.
아,
충전했다가 돌아다녔다, 충전했다 돌아다녔다를.
그럼 지가 했는 데는 피하고 가나요?
예, 피하고, 예, 한번 들어왔다가 이번에 나갔던 패턴들은 다 아닌 다른 패턴으로 계속 다니면서 언젠가는 뭐 중복되는 데도 있을 거고, 예, 결과적으로는 이 안에 제가 해놓은 데는 다 깎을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손님이 계실 때는 무조건 그냥 멈추고, 손님 없을 때 무조건 돌려놓으세요, 이거죠.
음,
예. 지금 잘리는 소리가 딱 들리시잖아요. 예, 스스 하는 소리가 그냥 다 잘리는 소리예요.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높이가 일정하게 면이 맞춰지면 진짜 카페트 깐 것처럼 되게 이뻐요.
음.
지금 여기 나무 여기 옆에 싹 깎고 간 거 보이시죠? 길 난 거? 예. 지금 나무까지 탁 튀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요 위까지 선이 이렇게 왔어요. 예. 여기는 돌 때문에 선이 못 올라와서 요 앞으로 이렇게 왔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저런데 이런 거. 나중에 저게 뭐 문제가 될 것 같으면은 다른 장소로 치우던가, 예, 그래야 될 거예요.
치워버려.
저게 딱 앞에 범퍼가 저기에 올라타 가지고 딱 위에가 들려버리면 멈춰요, 얘는.
아, 아,
예. 아니면 나무 네모난 거 이렇게 사방에다 딱 네 군데다 막아놔도 나무는 괜찮잖아요.
아,
예.
괜찮아요.
그러니까 항상 뭔가 지금 하다가 저 돌이나 이런 데도 문제가 됐던 데들은 바리케이트를 쳐서 못 들어가게 막아주면은 괜찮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높이는 그냥 여기에 닿을 수 있는 높이, 여기.
네.
예. 뭐 울타리 같은 것도 있고 뭐 그런 거 해놓으셔도 되고, 어떤 분은 고추대 같은 거 이런 거 이만큼씩 잘라가지고 땅에다 박아 놓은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딱 경계로 제가 들어가지 못할 폭으로만. 그죠? 저게 육십 센티미터니까 한 삼십 센티미터씩만 박아놔도, 예, 그런 거 응용해서 하시면은 괜찮죠.
음, 음, 음.
원래 여기서 나오는 플렉시 펜스라고 해갖고 이렇게 그런 걸 이렇게 하는 펜스가 있어요.
네.
근데 엄청 비싸요. 예. 그게 뭐 특별한 뭐 그 안에 기능이 있거나 그러진 않은데 그냥 철 구조물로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예, 엄청 비싸서 그런 것까지는 안 해도 되고 그냥.
아, 아. 이쪽에는 많이 길지는 않나 봐요.
네, 여기는 지금 뭐, 예, 안 길죠.
그죠?
그래서 지금 소리가 쓱 하는 거는 이미 잘리는 거고, 소리가 안 나는 데는 낮은 거고.
예, 예. 그죠?
예. 그리고 이걸로 해놓으면 밀도가 이거보다 더 좋아질 거예요.
똑같다는 말이죠.
예. 그리고 밀도도 좋아지죠. 숱이 많아진다는 거죠. 잔디가 건강해지죠, 더.
음, 음.
이거 비료 주지 마시고요. 얘가 자연 퇴비로 바닥에 깔아주신, 깔아주니까 비료 주지 마시고.
아, 음, 그렇죠.
잡초도 이제 거의 안 나올 거예요.
그래요? 아,
예, 자, 왜냐면 잡초들이 손으로 뽑는 것도 한계가 있는데 이게 퍼지면 계속 나오는데 얘가 자르잖아요. 지금 여기 뭐 쇠뜨기 막 이런 것도 이상한 거 되게 많아 보여요.
네.
근데 상단을 잡초는 탁 자르면 얘는 더 이상 성장을 못 해요. 잔디는, 예, 잔디는 자르면 뿌리로 계속, 예, 런을 해가지고 밀도가 채워질 거고.
그렇죠. 연결되는데.
그래서 잔디가 이제 숱이 많아지면 잡초가 붙을 자리가 없죠.
작년에 발화억제제를 안 뿌렸더니 올해 잡초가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제 얘가 깎으면 잔디가 더 많아질 거고, 예.
음, 안 자라겠네, 그죠? 근데 얘가 지망지망 다니네요.
예, 저렇게 다니는 이유가 이게 일정한 패턴으로 다니면은 바퀴 자국이 남아요.
예.
계속 갔다가 왔다가 왔다가 갔다가.
아,
그리고 정원이 똑같은 정원은 단 한 군데도 없어요. 다 틀려요, 모양이. 그러니까 일정하게 다니게 되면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유연성이 없고, 근데 얘는 무정형으로 이제 다니게끔 해놔도 결국에는 간대 안 간대를 다 찾아다니면서 이 안에 있는 잔디는 다 결국에는 자기가 다 관리하게 돼 있죠.
음, 지가 찾는다, 이거. 깎는다는.
예.
어, 어, 잔디 안 깎는, 잔디 관리만 안, 안 해도.
그쵸. 이거 투자하신 그 금액은 한 해만 쓰시면 바로 뽑는 게 사람 불러도 인건비가 비싸고 사모님이 하셔도 지금 청소하는 것도 힘든데 이거 잔디 깎는 거면 죽어요, 이거.
저 제일 처음에 그거 뭐야, 엔진 말고 그걸로 하려고 했거든요.
예. 예. 충전식?
예.
예, 맞아요.
아,
아, 충전식이고 뭐고 사람이 차처럼 타는 기계도 있어요. 아시죠?
예.
그것도 한 뭐 천만 원 넘는 것도 있고 몇백만 원짜리도 있는데 그런 기계도 사람이 원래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거 하시던 분들도 최종적으로 맨 마지막에 오는 게 이 오토모어로 오는 거예요.
이게 고장률만 없으면 괜찮은.
아, 이게 고장률이 많으면 저희도 시- 이렇게 못 팔죠. 그리고 소개를 소개 이런 걸 못 받죠, 저희도. 고장률이 거의 많지가 않아요. 그냥 관리하고 청소하고 날 교환해주고 뭐 겨울에 보관할 때 들여놓으시고 그런 것만 잘하고, 만약에 고장이 나도 에이에스는 다 되는 제품들이니까 걱정하지 마시면 그냥 잘 관리하고 쓰시면 돼요. 예.